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 온 지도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삶은 말 그대로 파란만장했습니다. 파란이란 말은 크고 작은 물결, 파도를 말합니다. 만장은 길이나 높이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한 장이 열 자입니다. 한 자를 삼십 센티미터로 계산한다면 한 장은 삼 미터입니다. 파도가 한 장 정도만 되어도 적지 않은 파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파도의 길이가 만장이라면 삼십 킬로미터가 된다는 것입니다. 파란만장은 파도가 만길 높이로 일고 있다는 말이니까 살아가는 과정에 상상을 넘어설 정도로 그 굴곡이 심하다는 뜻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 이국 땅으로 왔습니다. 무역을 주로 하던 우르에서 나와 가축을 기르는 어부로 삶을 이어가고 있는 가나안 땅에 온 것이죠. 애굽으로 피난 갈 정도의 심한 기근을 겪기도 했습니다. 시국이 험했습니다. 조카 롯이 전쟁 가운데 모든 재산을 다 뺏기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를 살리기 위해서 북쪽 다섯 나라 왕들과 전쟁을 치릅니다. 십여 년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이 모든 일을 다 겪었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의 삶은 편안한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습니다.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어려움 때문에 오히려 거부가 되었습니다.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조카와 함께 살 수 없을 정도로 갈라섰습니다. 왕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아브라함은 정치적인 힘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보상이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입장이 있다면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께 대답했을까요? 당연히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이 질곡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이제 이 엄청난 것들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평합니다. 하나님, 나한테 아들이 없는데 이 모든 것이 무슨 소용입니까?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온 이후 하나님이 주신 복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생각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가지지 못한 것 하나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어도 내가 바라는 바로 그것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이렇게 느낌이 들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반면 마음을 바꾸어서 가진 것이 거의 없다 하더라도 지나온 세월, 지나온 일들을 돌아보면 감사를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국을 떠나서 이민 올 수밖에 없었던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다. 또 이민 와서 이곳에 정착했을 때 그 막막했던 때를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온 이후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해준 것 없는데도 자녀들이 건강하고 잘 자라줬습니다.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생계를 꾸리며 지내왔지 않습니까? 주변을 돌아보면서 비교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앞을 생각하면서 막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뒤를 돌아보면 감사할 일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어린 삼남매를 둔 한 과부가 생계를 위해서 거리에서 호떡을 만들어 팔고 있었습니다. 혹독한 추위와 어려움 속에 호떡을 팔고 있던 그에게 한 노신사가 찾아왔습니다. 아주머니, 호떡 하나 얼마예요? 과부는 추위에 움츠러드는 목을 쭉 피면서 대답합니다. 천 원입니다. 그러자 노신사가 지급에서 천 원짜리 지폐를 한 장 꺼내더니만 내어놓습니다. 그리고는 그냥 가는 것입니다. 과부는 얼른 호떡을 싸서 들고 신사를 부릅니다. 아니 손님, 호떡 가져가셔야죠. 과부의 말에 노신사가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아니요, 아주머니 괜찮습니다. 저는 위가 별로 좋지 않아서 먹은 셈 치겠습니다. 그리고는 잡으려고 하는 과부를 뒤로 하고 걸음을 빨리 해서 가고 말았습니다. 과부는 참 이상한 사람도 다 있구나 생각하면서 리아카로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날 노신사가 또 와서 천 원을 놓고 호떡을 가지지 않고 그냥 갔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 사람은 와서 매일 천 원을 놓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절이 바뀌어서 일 년이 다 갑니다. 거리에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때마침 함박눈이 소복이 쌓였습니다. 그날도 노인은 어김없이 찾아와서 웃으면서 천 원을 넣고 갔습니다. 그때 과부가 급하게 노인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얼굴이 불그스름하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과부는 수줍은 듯이 그렇지만 단호하게 말합니다. 저 손님, 호떡값이 올랐거든요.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불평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다면 우리는 오죽 더 하겠습니까? 어렵지만 힘든 시간이지만 내게 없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이 나온다면 지금 내 손에 없는 그것 말고 내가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로 받은 것을 돌아보는 믿음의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한다면 힘들지만 노래하며 이 어려운 시간을 이겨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해라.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